사도신경으로 신앙을 고백드리겠습니다. 전능하사 천지를 만드신 하나님 아버지를 내가 믿사오며 그 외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사오니 이는 성령으로 잉태하사 동정녀 마리아에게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으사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시며 하늘에 오르사 전능하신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저리로서 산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시리라. 성령을 믿사오며 거룩한 공회와 성도가 서로 교통하는 것과 죄를 사하여 주시는 것과 몸이 다시 사는 것과 영원히 사는 것을 믿사옵나이다. 아멘. 찬송가 288장 예수를 나의 구주 삼고 다 함께 찬송하시겠습니다. 찬송가 288장 예수를 나의 구주 삼고 찬양하시겠습니다. 예수를 나의 구주 삼고 성령과 피로써 거듭나니 이 세상에서 내 영혼이 하늘의 영광 누리로다. 이것이 나의 간증이요 이것이 나의 찬송일세. 나 사는 동안 끊임없이 구주를 찬송하리로다. 온전히 주께 맡긴 내 영 사랑의 음성을 듣는 중에 천사들 왕래하는 것과 하늘의 영광 보리로다. 이것이 나의 간증이요 이것이 나의 찬송일세. 나 사는 동안 끊임없이 구주를 찬송하리로다. 주 안에 기쁨 누림으로 마음의 풍랑이 잔잔하니 세상과 나는 간 곳 없고 구속한 주만 보이도다. 이것이 나의 간증이요 이것이 나의 찬송일세. 나 사는 동안 끊임없이 구주를 찬송하리로다. 아멘. 아멘. 3월 21일 새벽기도 본문은 누가복음 13장 22절에서 35절입니다. 누가복음 13장 22절에서 35절입니다. 누가복음 13장 22절에서 35절 제가 읽도록 하겠습니다. 예수께서 각 성 각 마을로 다니사 가르치시며 예루살렘으로 여행하시더니 어떤 사람이 여짜오되 주여 구원을 받는 자가 적으니이까? 그들에게 이르시되 좁은 문으로 들어가기를 힘쓰라. 내가 너희에게 이르노니 들어가기를 구하여도 못하는 자가 많으리라. 집 주인이 일어나 문을 한번 닫은 후에 너희가 밖에 서서 문을 두드리며 주여 열어주소서 하면 그가 대답하여 이르되 나는 너희가 어디에서 온 자인지 알지 못하노라 하리니 그때 너희가 말하되 우리는 주 앞에서 먹고 마셨으며 주는 또한 우리의 길거리에서 가르치셨나이다 하나 그가 너희에게 말하여 이르되 나는 너희가 어디에서 왔는지 알지 못하노라. 행악하는 모든 자들아 나를 떠나가라 하리라. 너희가 아브라함과 이삭과 야곱과 모든 선지자는 하나님 나라에 있고 오직 너희는 밖에 쫓겨난 것을 볼 때에 거기서 슬피 울며 이를 갈리라. 사람들이 동서남북으로부터 와서 하나님 나라 잔치에 참여하리니 보라, 나중된 자로서 먼저 될 자도 있고 먼저 된 자로서 나중될 자도 있느니라 하시더라. 곧 그때 어떤 바리새인들이 나와서 이르되 나가서 여기를 떠나소서. 헤롯이 당신을 죽이고자 하나이다. 이르시되 너희는 가서 저 여우에게 이르되 오늘과 내일은 내가 귀신을 쫓아내며 병을 고치다가 제3일에는 완전하여지리라 하라. 그러나 오늘과 내일과 모레는 내가 갈 길을 가야 하리니 선지자가 예루살렘 밖에서는 죽는 법이 없느니라. 예루살렘아 예루살렘아, 선지자들을 죽이고 네게 파송된 자들을 돌로 치는 자여, 암탉이 제 새끼를 날개 아래 모음같이 내가 너희의 자녀를 모으려 한 일이 몇 번이냐. 그러나 너희가 원치 아니하였도다. 보라, 너희 집이 황폐하여 버림바 되리라. 내가 너희에게 이르노니 너희가 주의 이름으로 오시는 이를 찬송하리로라 할 때는 나를 보지 못하리라 하시니라. 아멘. 오늘 이 자리에 오신 여러분을 주님의 이름으로 환영합니다.
오늘 본문의 말씀은 두 가지 단락으로 구성되어 있습니다. 22절부터 30절까지 첫 번째 단락으로 구성되어 있고요. 두 번째는 31절부터 35절까지 이렇게 두 번째 단락으로 구성되어 있습니다. 먼저 첫 번째 단락을 잠시 설명하자면 22절에 예수님께서 예루살렘으로 가시는 장면이 나옵니다. 그런데 곧장 예루살렘으로 직행하는 것이 아니었습니다. 각 성 마을로 두루 다니며 라고 가르치신다고 나오죠. 누가복음에서 예수님의 교훈, 가르치심, 이것은 하나님 나라의 복음, 하나님 나라와 관련된 것을 선포하시는 것을 뜻한다고 나와 있습니다. 그래서 예수님께서는 각 성 마을로 두루 다니면서 무엇을 전하였겠습니까? 하나님 나라에 대해서 가르치셨던 것입니다. 그리고 오늘 본문에서는 이제 한 사람이 나옵니다. 그리고 그 사람이 예수님께 묻습니다. 주여, 영생을 얻기 위해서 구원받을 자가 적습니까? 라고 말이죠. 이 사람은 앞서서 예수님의 겨자씨와 누룩 비유를 들었을 것입니다. 왜냐하면 겨자씨는 아무리 자라도 성장해도 그것이 끝까지 성장해도 소수의 몸집이 작은 새들한테만 안식처가 되기 때문입니다. 그리고 누룩은, 가루 서말은 100명 정도가 먹을 수 있는 분량입니다. 그러니까 찾는 자는 엄청나게 많은데 이것을 먹을 수 있는 자가 극히 소수이라는 것이죠. 그러니까 겨자씨와 누룩의 비유는 아주 소수의 사람만이 그것을 가질 수가 있는 것입니다. 예수님께서는 계속해서 하나님 나라에 대해서 가르치셨기 때문에 이 질문자는 예수님의 그 본 의도가 정확하게 어떤 것인지 알았을지 몰랐을지는 알지 못합니다. 그러나 그 의미는 분명하게 파악한 것 같습니다. 그래서 질문한 것이죠. 천국에 들어가는 자가 적습니까? 구원받을 자가 적습니까? 라는 대답에 예수님께서 이렇게 대답하십니다. 제가 24절을 읽도록 하겠습니다. 좁은 문으로 들어가기를 힘쓰라. 내가 너희에게 이르노니 들어가기를 구하여도 못하는 자가 많으리라. 여러분, 예수님께서 말씀하신 그 힘쓰라는 단어는 단순한 노력이나 시도가 아닙니다. 그러니까 관심을 가지고 주의를 기울여라 이 선에서 끝나는 것이 아닙니다. 한번 시도해보고 안 되면 나중으로 다시 해봐야지 이렇게 미루는 것들이 아닙니다. 일회성의 노력도 아닙니다.
이 단어를 사도 바울은 믿음의 선한 경주를 하라 이렇게 말할 때 썼던 단어입니다. 힘쓰라. 그러니까 이 단어는 정말 운동선수가 경주를 하기 위해서 애쓰며 몸부림치며 끝까지 완수할 때까지 쉬지 않고 달려나가는 것, 그 단어를 가르칠 때, 그 단어를 표현할 때 힘쓰라라고 하셨죠. 마찬가지로 예수님께서도 이제 최선을 다해서 지속적으로 끝까지 너희가 있는 힘껏 좁은 문으로 달려가라, 좁은 문에 가기를 힘쓰라, 이렇게 말씀하고 계시는 것입니다. 왜 좁은 문으로 들어가길 힘쓰라 말씀하셨을까요? 그 이후에 말씀에서 예수님께서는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좁은 문이 닫히면 들어가려고 해도 방법이 없기 때문이다. 이후에 또 이어지는 예수님의 말씀을 듣는 것은 그러니까 경각심을 갖게 합니다. 위기감을 겪게 하고 두려움을 갖게 됩니다. 예수님께서는 이렇게 말씀하셨죠. 나는 너를 알지 못한다. 나를 떠나라. 너희는 쫓겨났다. 슬피 울며 이를 갈리라. 먼저 된 자로서 나중될 자도 있다. 이 모든 말씀은 다 경고성의 말씀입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예수님께서 이렇게 말씀하신 이유는 무엇일까요? 예수님을 잘 믿어라, 각성하라, 이런 말씀일까요? 물론 그 의미도 있을 것입니다. 그러나 무엇보다 예수님이 하신 말씀은 이것이 진리이고 사실입니다. 이 말씀이 사실로서 그대로 이루어지기 때문에 예수님께서는 이것을 알려주시면서 저희가 깨어있기를 원하시는 것입니다. 저번에 일전에 초등부에서 오병이어 떡 사건을 설교하면서 말씀을 나눈 적이 있습니다. 그때 보리떡 5개, 물고기 2마리가 어떻게 5,000명을 먹이나요? 도저히 믿어지지가 않아요? 라는 질문을 들었습니다. 저는 이 의문점을 듣고 굉장히 기뻤어요. 왜냐하면 아이들에게는 그 말씀이 어떤 신학적이나 그게 아니라 말씀이 그대로 와서 5,000명을 먹이시고 그것이 구원을 이루신다는 것을 알았기 때문에 의문점이 든 것입니다. 오늘 본문의 말씀도 마찬가지로 우리에게, 저희에게, 저와 여러분들에게 그대로 다가오는 사실로서 이루어지는 말씀인 줄 믿습니다. 그러니까 예수님께서는 이렇게 말씀하시는 거예요. 닫히기 전에 너희는 최선을 다해서 좁은 문으로 가야 한다. 닫히면 두 번 다시 기회가 없다라고 사실을 그대로 말씀하고 계시는 거죠. 그렇다면 좁은 문은 누구를 가리키는 걸까요?
바로 우리를 구원하신 예수 그리스도이심을 우리가 모두가 알 것입니다. 구약과 신약에서 모두가 예수님을 좁은 문에 비유하고 있음을 우리가 볼 수 있습니다. 요한복음 10장 9절에서는 예수님께서 스스로를 문으로 이렇게 지칭한 것을 알 수 있습니다. 그렇기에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예수님께서는 예수님을 통해서, 좁은 문이신 예수님을 통해서만이 사람이 구원을 받는다, 이것을 알려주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힘써서 그 문에 들어가도록 노력해라는 말은 힘써서 예수님과 교제를 이루고 예수님께 다가가야 한다, 예수님과 관계를 이뤄야 한다, 이렇게 끊임없이 지속적으로 있는 힘껏 예수님과 함께 해야 한다, 이렇게 말씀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리고 이 말을 들은 제자들은 18장 26절에서 이렇게 묻습니다. 아니, 그러면 예수님, 누가 구원을 얻을 수 있습니까? 이때 예수님께서 답변하신 것은 구원은 사람으로서는 불가능하다. 오직 하나님만 가능하시다. 빌립보서 4장 13절에는 이것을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그곳에 들어갈 수 있는 힘은 오직 하나님께만 나온다. 그곳에만 들어갈 수 있는 것은, 그 힘을 주시는 것은 오직 하나님께만 나온다고 말씀하고 계십니다. 그렇기 때문에 좁은 문으로 들어가기를 힘쓰라는 것은 우리의 힘으로 구원을 이룰 수 없지만 좁은 문으로 들어가게 하시는 하나님을 간절히 바라고 소망하고 붙들어야 한다고 말씀하시는 것입니다. 유대인들은 자신이 선택받은 민족이라 선민사상을 당연하게 여겼습니다. 구원받았으리라 여겼습니다. 그래서 좁은 문으로 들어가기를 힘쓰지 않았습니다. 그 결과 구원받지 못할 것이라고 생각했던, 그 지옥의 땔감이라고 여겼던 이방인들, 이 사람들이 예수님을 믿고 구원을 받는 역사를 바라보게 됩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오늘 말씀 앞에서 우리의 삶의 태도가, 삶의 신앙이 좁은 문으로 향하고 있진 않은지, 예수님과 관계 맺기에 힘쓰진 않았는지 돌아보길 소망합니다. 신앙은 단순히 종교적 소속이 아닙니다. 소속받는 것이 아닙니다. 끊임없이 헌신과 순종을 요구하는 길입니다. 단순히 세례받고 예배를 드렸기에 우리가 마음의 안식을 누렸다고 해서 그것이 영생으로 이루어지는 것은 아닙니다. 예수님을 정말 왕으로 모시고 살아가는지 그것을 묻는 것입니다. 오늘 본문 13장 25절에는 이렇게 많은 사람이 예수님께 묻습니다. 주여, 주님과 교제를 했습니다. 함께 먹고 마셨습니다. 주님, 저희의 앞에서 주님께서 저희를 가르치셨습니다. 그러나 주님께서 뭐라 묻습니까? 뭐라 말씀하시나요? 나는 너희를 모른다 라고 말씀하십니다. 도대체 너희가 누구니? 라고 묻는 것이죠. 여러분, 신앙생활은 단순한 습관이 되지 않기를 소망합니다. 우리의 삶의 터전에서 예수님과 인격적 교제가 매 순간순간 일어나야 됩니다. 모든 순간, 모든 시간 가운데서 일어나야 되는 것입니다. 환경을 따지는 것이 아닙니다. 장소를 구별하는 것이 아닙니다. 그 어떤 장소에서든지 어떤 시간에서든지 예수님과 관계를 맺는 자, 그 사람이 예수님의 제자인 것입니다. 이것을 점검하기 위해서 저는 말씀을 묵상하면서 한 가지를 질문했습니다. 나는 정말 예수님을 사랑하는가? 당연한 질문이죠. 끊임없이 말씀을 나누었고 묵상하고 지금까지 드렸던 예배의 횟수, 성경 통독을 몇 번이나 했고 또 전도하면서 복음을 몇 번이나 외쳤고, 그런데 이 질문 앞에서, 오늘의 시간 앞에서 제가 굉장히 반성을 많이 했습니다. 나는 정말 예수님을 사랑하는가? 저는 먼저 된 자로서 영적 교만에 빠져 있었던 것 같습니다. 여러분, 사랑하는 여러분, 이 질문 앞에서, 오늘 예수님의 말씀 앞에서 저희 같이 이 질문을 나눴으면 좋겠습니다. 먼저 된 자로서 영적 교만에 빠져 있었 않았는지 되돌아보는 시간이 있기를 소망합니다. 그리고 한 가지를 되뇌이면서 오늘 하루를 살아가셨으면 좋겠습니다. 나는 정말로 예수님을 사랑하는가? 여러분, 좁은 문은 크고 넓은 문과는 비교되지 않습니다. 누구나 넓고 좁은 길, 넓고 편한 길로 가길 원합니다. 그곳은 화려하고 편하고 별 힘을 들이지 않아도 쉽게 들어갈 수 있는 길이기 때문입니다. 쾌적합니다. 편합니다. 그런데 좁은 문은 불편합니다. 그런데 거기로만 들어가야 살아요. 거기로만 들어가야 영생을 얻는다고 성경이 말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그 문은 영원토록 열려있는 것이 아니라 닫힌다고 예수님께서 말씀하십니다. 그래서 닫히기 전에 힘써라 이야기하시는 것이요. 예수님께서는 나중으로 미루고 나중에 들어가고 그것이 아니라 지금 힘써서 가라 라고 말씀하십니다. 현재형으로 말씀하시고 계십니다. 이것은 즉각적인 순종을 요구하시고 계시는 것입니다. 문이 닫히기 전에 오늘 닫힐 수도 있으니까 오늘 순종하는 믿음, 그리고 내 신앙을 점검하고 좁은 문이신 예수님이 주인 되는 삶, 그 삶을 살게 결단하시는 그런 말씀에 순종하는 우리 모두가 되기를 소망합니다. 두 번째 단락입니다. 두 번째 단락은 예수님의 말씀의 성취에 대해서 말씀하고 계십니다. 어떤 사람이 이제 다가와서 이렇게 말씀합니다. 예수님, 몸을 피하십시오. 헤롯이 당신을 죽이려고 합니다.
그리고 예수님께서는 이제 이렇게 답하셨죠. 내가 병을 고치다가 3일에는 완전하여지리라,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이것은 우리 모두가 어떤 의미인지 이미 알고 있습니다. 바로 예수님의 사역과 죽음 그리고 부활을 뜻합니다. 이 땅에서 내려오셔서 병든 자, 억눌린 자, 죄인을 자유케 하셨다가 십자가에 매달려 돌아가시고 부활하셔야 함을 이미 알고 말씀하시고 계신 것입니다. 그럼에도 예수님께서는 죽을 줄 알면서도 예루살렘으로 나아가고 계십니다. 나아가는 순간 여기저기 마을을 들리면서 복음을 전하시죠. 왜 그럴까요? 예수님께서 왜 그러셨을까요? 그것만이 우리를 살리는 유일한 방법이었기 때문입니다. 34절에 예루살렘을 향하여 한탄하십니다. 예수님께서는 자신의 자녀를 날개 아래 모으려 하시지만 그것을 누가 거부합니까? 새끼들이 거부합니다. 어미의 보호가 없으면 죽는, 한순간도 살 수가 없는, 하루도 살 수가 없는 새끼가 어미의 날개를 거부하고 살아간다는 것입니다. 예수님께서 친히 구원을 선포하시지만 이스라엘은 영적 교만에 빠져 그 예수님을, 어미 대신 부모 대신 예수님을 거부하는 것입니다. 그 결과로 예루살렘은 멸망을 맞습니다. 오늘의 말씀은 무겁고도 우리에게 진중한 말씀으로 다가옵니다. 듣는 이들에게 마음이 괜히 묵직하게 만드는 것이죠. 그러나 여러분, 우리가 이 말씀을 믿음으로 받을 수 있는 것은 좁은 문이 아직 열려 있다는 것과 누구든지 그 길로 가려는 자를 예수님께서는 환대하시고 계신다는 사실이 우리에게 소망을 주고 기쁨으로 우리가 이 말씀을 받을 수 있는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가 하나님 나라의 잔치에 참여하고 영광된 날을 오늘 꿈꿀 수 있는 것이고, 그리고 우리 모두 예수를 주로 삼고 오늘 하루를 주님 중심으로 살아갈 수가 있는 것입니다. 그러한 시간이 되길 소망합니다. 말씀을 정리하겠습니다. 오늘의 말씀은 예수님은 구원의 문이시며 오직 그분을 통해서만 하나님 나라에 들어갈 수 있다는 것을 예수님께서 다시 한번 말씀해 주셨습니다. 그리고 예수님께서는 택함을 받은 유대인뿐만 아니라 모두에게 구원의 길을 열어주셨습니다. 자신의 편한 삶을 위해, 현재의 만족과 행복을 위해 이렇게 살아가던 유대인들은 예수님을 배척했습니다. 예수님께서는 자신을 대적하는 피조물을 이처럼 사랑하셔서 십자가를 통해 돌아가셨습니다. 그리고 구원을 이루셨습니다. 부활하셨습니다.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십니다. 그리고 이 땅에 다시 오실 것입니다. 그렇기에 주의 이름으로 오시는 이는 예수님의 초림과 재림 두 가지 모두를 나타내고 있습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성문교회 우리 기도의 공동체 여러분, 문이 닫히기 전에 예수님과 깊은 관계가 있기를 소망합니다. 혹여나 그 문은 닫히지 않을 거라 안일하게 생각하고 있던 저와 같은 영적 교만에 빠졌던 성도분들이 계신다면 오늘 말씀을 붙들고 다시 한번 믿음의 경주에 함께 동참하기를 소망합니다. 그래서 그분이 닫힐 때, 예수님의 앞에 섰을 때, 그때 우리는 우리의 시간과 삶으로 하나님께 평가를 받습니다. 그때 우리가 들어야 될 것은 나는 도무지 너를 모른다가 아니라 잘 왔다 충성된 종아, 내가 잔치에 참여하여라 말씀하시는 주님의 음성을 기억하며 그거를 듣기를 소망하며 오늘 하루를 살아가는 우리 모두가 되기를 소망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사랑의 하나님, 오늘 하루를 허락하시고 예배 자리로 이끌어 주심에 감사드립니다. 주님께서는 오늘 말씀을 통해 좁은 문으로 들어와라 말씀하고 계십니다. 오늘 말씀은 우리가 날마다 매 순간 주님을 위해 살기를 독려하는 말씀이었습니다. 주님, 우리의 믿음이 일회성으로 끝나지 않게 하시고 주님, 그 문이 닫히는 날 주님께서 다시 오시는 그 순간까지 힘써 주님께 나아가는 신자로 살기를 소망합니다. 그러나 주님, 우리는 때때로 주님의 은혜를 잊고 살아갑니다. 하루가 바빠서 말씀을 읽을 힘이 없어서 나중에 할게요라고 여기면서 좁은 문을 가볍게 여겼습니다. 주님, 용서하여 주시옵소서. 주님, 좁은 문으로 들어가는 게 인생 목표가 되고 그곳으로 지나가는 것이 삶의 목적이 되어야 될진데 가장 중요한 것을 뒤로 미루고 살았습니다. 이 어리석음을 용서하여 주시옵소서. 오늘 이 시간 결단하게 하시고 즉시 순종하여 좁은 문으로 들어가 살아가게 <clears throat> 힘을 더하여 주시옵소서. 주님께서 십자가의 죽음과 부활의 소망으로 우리를 불러주셨습니다. 사랑의 하나님, 우리가 이 부르심에 순종으로 나아갈 수 있도록 힘을 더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의 뜻을 때론 이해할 수 없고 불가능한 일이 삶에 펼쳐질지라도 내 생각을 넘어서며 돌보시는 하나님을 신뢰하며 믿음의 순종을 실천할 수 있도록 도와주시옵소서. 주님의 날개 아래 거할 수 있도록 도와주시고 오늘의 말씀을 가지고 세상으로 나갑니다. 그 가운데서 신앙과 삶이 일치하도록 우리의 믿음의 고백이 오늘 삶으로 나타날 수 있도록 도와주시옵소서. 그럼으로써 하나님의 영광됨을 각 지처에서 드러내게 하여 주시옵소서. 오늘 살아갈 힘을 더하여 주시옵고 마음을 잘 지킬 수 있도록 도와주시옵소서. 우리를 위해 좁은 문 되어 주시고 십자가에 매달려 죽으시고 부활하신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나라에 임하옵시며 뜻이 하늘에서 이루어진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리이다. 오늘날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옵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죄 지은 자를 사하여 준 것 같이 우리의 죄를 사하여 주옵시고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하지 마옵시고 다만 악에서 구하옵소서. 대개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있사옵나이다. 아멘. 들으신 말씀 기억하며 기도하겠습니다. 첫 번째 기도 제목은 좁은 문 되시는 예수님과 인격적 교제가 매 순간 일어나게 하옵소서. 두 번째 기도 제목은 주님께서 다시 오시는 날 하나님 나라 잔치를 기대하며 오늘을 살아가는 성문 공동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세 번째 기도 제목입니다. 오늘 들은 말씀을 이웃에게 전하여 함께 좁은 문으로 나아가게 담대함과 용기를 더하여 달라고 이렇게 기도 제목 놓고 같이 기도하신 후에 개인 기도하시고 돌아가도록 하겠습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은혜와 사랑이 많으신 아버지, 주님의 말씀을 듣고도 뒤로 미루는 어리석은 삶을 살았습니다. 그러나 주님께서는 지금도 날